천문학자들은 처음에 또 하나의 성간 혜성을 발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 신비로운 방문객을 삼이 아틀라스라고 명명했죠. 심우주에서 날아온 이 유령 같은 존재는 시간당 십만 마일이 넘는 속도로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스페이스X가 팰컨 가오 로켓을 이 미지의 천체를 향해 발사, 요격을 시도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대담한 우주 실험이 아닌 우리 태양계 바깥에서 탄생한 세계를 인간이 처음으로 직접 만져보려는 시도였습니다. 데이터가 전송되자마자 밝혀진 진실은 전문가들조차 경악할 만한 발견이었습니다. 우주를 가로지르는 방랑자, 바다에서 수천 년을 표류한 유리병 하나를 발견했다고 상상해보라. 이제 그 병이 혜성이고 그 바다는 성간 공간의 끝없는 허공이며 병 속 편지는 수십억 년이나 된 것이라고 생각해보자. 이것이 바로 천문학자들이 삼이 아틀라스를 발견했을 때의 상황이다. 요즘 많은, 많은 이들이 우주에 열광하지만 이번은 다르다. 그냥 돌덩어리가 아니다. 이건 머나먼 알 수 없는 항성계에서 온 방문자다. 추운 어둠 속을 수십억 년 동안 헤쳐온 유령 같은 존재다. 그리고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사실은 이 천체가 얼마나 비정상적인지다. 우선 속도가 말도 안 된다. 시속 십삼만 마일, 약 이십일만 킬로미터이다. 우리 태양계에서 태어난 어떤 혜성이나 소행성보다 빠르다. 순화해서 표현하자면 이건 우주를 가르는 총알이고 전혀 감속할 기미가 없다. 궤적은 쌍곡선, 길게 뻗은 호를 그리며 그냥 지나가는 중이다. 우리 태양계를 관광 중인 나그놈이지. 태양의 중력에 묶이지 않은 은하의 자유로운 영혼이다. 이 믿기 힘든 속도는 그 긴 여정의 증거다. 수억 년 동안 하나둘씩 항성계들을 슬링샷처럼 통과하며 우주적인 핀볼 게임처럼 가속되어 이렇게까지 됐다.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건 이런 속도 덕분에 이게 타임캡슐이 되었다는 점이다. 우리가 꿈으로만 그릴 수 있는 곳에서 온 천문학자들이 삼이 아틀라스를 처음 목격했을 때 그들은 경악했다. 하와이에 위치한 지구 충돌 최종 경보 소행성 시스템 에이티엘에스는 지구를 위협할 수 있는 우주 암석을 탐지하기 위해 설계된 장비다. 하지만 이번은 달랐다. 데이터는 성간 물체라고 외치고 있었다. 너무도 빠르게 움직였고 궤적이 지나치게 극단적이었다. 마치 오롯이 자신들의 바다라고 믿었던 수면 위에 낯선 나라에서 온 배를 발견한 기분이었다. 과학계는 발칵 뒤집혔다. 이는 우리 태양계의 구성 물질이 아닌 다른 항성계의 파편을 가까이서 연구할 절호의 기회였다. 허블 우주 망원경은 즉시 이 신비로운 방문자를 조준했다. 전송된 이미지는 숨막힐 만큼 아름다웠다. 눈물방울 모양의 먼지 고치가 유령 같은 후광에 둘러싸여 있었고 그 중심부는 고작 오 점 육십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을 것으로 추정되었다. 하지만 허블조차도 이 수수께끼의 안개를 뚫어볼 수는 없었다. 혜성 핵은 여전히 스스로 만들어낸 구름에 가려져 비밀을 간직한 채였다.
하지만 세상은 종종 겉보기와 다르다. 과학계가 관측에 주목하는 동안 또 다른 프로젝트가 조용히 시작됐다. 너무나 대담해 믿기 어려울 정도고 공상과학소설처럼 비밀스러운 그 계획. 현대 우주 개발의 주역인 스페이스X의 팰컨 가이 전례 없는 임무를 수행할 준비를 마쳤다. 공식적으로 표현하자면 이는 행성 방어 훈련이라 불릴 만한 작업이다. 고속으로 접근하는 목표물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시험하기 위한 것. 결국 소행성 궤도를 살짝 바꾼 다트 미션의 성공은 우리가 우주의 위협에 무력하지 않음을 입증했다. 하지만 삼이 아틀라스는 완전히 다른 괴물이다. 더 빠르고 궤적을 예측하기 훨씬 어렵다. 이건 단순한 방어를 넘어 미지의 영역에 대한 도전이다. 소문은 인터넷의 어두운 구석에서 아마추어 천문학 애호가들과 우주 매니아들의 속삭임 속에서 피어났다. 정확성과 재사용성으로 유명한 팰컨 구 호가 긴급 발사 임무를 위해 준비 중이었다. 그 탑재물은 고속 랑데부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탐사선. 목표는 단순히 삼이 아틀라스를 관측하는 게 아니라 그 먼지 샘플을 채취하는 것이었다. 다른 세계의 한 조각을 건드리는 일. 그 의미는 실로 컸다. 이 혜성의 먼지 입자는 모항성계의 화학적 지문이, 외계 행성 형성의 단서가, 어쩌면 생명의 구성 요소 자체가 담겨 있을 수도 있었다. 팰컨 구 호, 인류의 별을 향한 꿈을 상징하는 이 토템이 이제는 성간 신젠, 요격자로 변모하려 했다. 아무도 몰랐다. 이 유령 같은 탐사선이 자기만의 비밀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한밤의 임무. 발사는 마치 밤속의 속삭임처럼 조용히 이루어졌다. 화려한 카운트다운도 환호하는 군중도 없었다. 유령 같은 발사는 유령 같은 혜성에게 바쳐진 것이었다. 팰컨 구 로켓이 달빛 아래 하얀 도장이 번뜩이며 불기둥을 타고 발사대를 떠났다. 소리 없는 화살이 미지의 심장을 향해 날아가는 순간이었다. 그 위에는 최첨단 탐사선이 실려 있었고 공학의 기적이라 불릴 만한 그 탐사선은 고독한 여정을 준비 중이었다. 이 임무는 몇 년이 아니라 며칠 단위로 셈해야 할 속전속결의 사투였다. 수백만 마일 저편에서도 놀라운 속도로 움직이는 목표물을 향한 우주적 추적이 시작된 것이다. 삼이 에이트랏 같은 목표물을 요격하는 건 상상을 초월하는 정밀도를 요구하는 위협이다. 마치 광속으로 날아가는 총알로 다른 총알을 명중시키는 것과 같다. 모든 계산은 완벽해야 하며 타이밍은 오차이 없이 정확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점은 이 임무가 얼마나 어려운지다. 궤도에 미세한 오차만 생겨도 임무는 실패로 돌아간다. 탐사선은 목표를 스쳐 지나가며 영원히 잊힐 침묵의 기념비가 될 뿐이다. 팰컨 구 호는 강력한 멀린 엔진의 힘으로 본연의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고 탐사선을 정확한 요격 궤도에 올려놓았다.
그 후 여러 번 임무를 수행한 베테랑 일 단 부스터는 불사조처럼 화염을 일으키며 지구로 귀환했고 탐사선만이 고요한 여정을 떠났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건 이런 임무 뒤에 숨은 놀라운 기술입니다. 탐사선은 첨단 항법 시스템과 자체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두뇌를 탑재해 실시간으로 궤적을 미세 조정합니다. 항성 센서와 자체 카메라를 결합해 목표물을 포착하죠. 저 희미한 빛덩어리가 바로 삼이 아틀라스입니다. 가까워질수록 혜성은 시야 속에서 작은 점에서 유령 같은 형체로 자라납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강력한 적외선 눈으로 외계 행성, 다른 항성을 도는 세계를 연구하며 그 대기를 분석하고 비밀을 암시했습니다. 이번 임무는 논리적인 다음 단계죠. 먼 세계의 파편을 직접 만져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란 겉보기와 다를 때가 많다. 탐사선이 혜성에 접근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지구로 전송되는 데이터에 이상 현상이 나타난 것이다. 혜성의 먼지꼬리, 아름답고 신비로운 그 줄기는 과학자들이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요동치며 마치 내부에서 무엇인가가 움직이는 듯 했다. 이어 탐사선의 장비는 혜성 주변에 미약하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자기장을 감지했는데 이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혜성은 얼음과 돌덩어리일 뿐 자기장을 가질 리 없었다. 과학자들은 완곡히 표현해도 당혹스러움 그 자체였다. 그들은 태양계 탄생의 유물인 원시적이고 단순한 천체를 마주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실제로 맞닥뜨린 것은 하나의 미스터리였다. 많은 이들, 많은 이들이 외계 생명체를 찾는 데 열광하지만 탐사선이 삼이 아틀라스에서 발견한 것은 전혀 다른 것이었다. 이는 신호도 반짝이는 빛의 점도 아니었고 전통적인 의미의 메시지와는 거리가 멀었다. 오히려 미묘하면서도 거의 생기 생치가 느껴지는 어떤 특질로 이 고대의 방문객은 과학자들을 당혹해 했다. 탐사선이 가까이 다가갈수록 데이터는 더욱 이상해졌다. 보라, 마지막 수천 마일을 건너는 순간 임무는 가장 결정적인 단계에 접어든다. 탐사선은 기체겔, 연기처럼 가볍고 부드러운 이 물질은 성간 먼지를 손상 없이 포착한다. 을 배치했다. 이어지는 것은 허공 속의 정교한 춤사위. 작은 탐사선은 혜성의 희미한 꼬리를 정확히 가로지르며 불가능해 보이는 속도로 바늘구멍을 꿰듯 날아갔다. 다른 항성계에서 온 방문객과의 짧은 만남이었다. 이것은 거대한 암석 덩어리였다. 지금까지 발견된 성간 천체들은 이보다 수백 배 작았기에 이 모든 것은 설명이 불가능했다. 순간적인 스쳐 지나감이었고 불가능한 속도로 뚫린 우주의 바늘구멍이었다. 그리고 탐사선이 반대편으로 빠져나왔을 때 진정한 충격이 찾아왔다. 혜성의 비밀스러운 핵심을 계속 촬영해오던 카메라가 모든 것을 바꿔놓을 한 장의 이미지를 전송한 것이다. 혜성의 심장부, 얼음과 암석으로 이루어진 고체 핵강은 단일 물체가 아니었다. 완곡하게 표현하자면 두 개였다.
그것들은 서로를 느리면서도 우아하게 공존하고 있었다. 다른 항성에서 온 쌍핵 혜성. 많은 사람들이 간과한 사실은 이러한 체계가 수백만 년에 걸친 여정 동안 살아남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점이었다. 이는 단순한 발견이 아니었다. 설명을 초월하는, 말을 잃게 만드는 우주적 와우 순간이었다. 하지만 가장 기이한 발견은 아직 뒤에 남아 있었다. 충격적인 진실이었다. 삼 위 아틀라스의 이중 핵 이미지는 비밀 통제실을 뒤흔들었다. 이중 핵 혜성은 희귀하지만 성간 이중 핵 혜성은 더욱 들어본 적 없는 일이었다. 마치 두 머리를 가진 독수리를 발견한 것 같았다. 신화 속 생명체가 현실이 된 셈이다. 많은 이들이 간과한 것은 이 발견의 함의였다. 두 개의 핵이 서로를 너무 가까이서 공전한다는 것은 그들이 수십억 년 동안 이처럼 밀착된 상태를 유지해왔음을 의미했다. 이는 모항성계의 안정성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증거였다. 단순한 우주 잔해가 아니라 복잡하고 고대 세계의 파편이었던 것이다. 탐사선이 긴 귀환의 길에 오르고 귀중한 성간 먼지 샘플이 안전하게 밀봉되자 과학자들은 수집한 데이터 분석을 시작했다. 바로 그때 그들은 그것을 발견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사실이 있었다. 탐지된 자기장은 혜성 자체가 아닌 그 표면에 있는 무언가에서 나온 것이었다. 더 큰 핵의 이미지를 증강했을 때 그들은 그것을 목격했다. 기이한 기하학적 패턴, 일련의 선과 각도들, 마치 인공적으로 보이는 무엇. 완곡하게 표현하자면 그것은 믿기 힘든 순간이었다. 경악, 경외, 그리고 그들이 진정으로 심오한 무언가를 우연히 마주쳤다는 깨달음의 순간. 그 패턴은 희미했고 수십억 년의 우주 방사선에 의해 침식되었지만 그것은 명백했다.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표식이자 상징, 아마도 오래전에 사라진 문명이 남긴 메시지였다. 이 혜성, 이 성간 방랑자는 단순히 죽은 세계의 파편이 아니었다. 그것은 메신저였고 의도적으로 허공에 보내진 타임캡슐이었다. 팰컨 구 호는 단순히 혜성을 가로챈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구박지적 생명체의 첫 번째 증거를 발견한 것이었다. 보라, 많은 이들이 유에프오와 외계인 납치에 대한 상상에 빠져있지만 이건 실제로 만질 수 있는 증거다. 샘플 분석이 진행되자 탐사선의 먼지에서 또 다른 놀라운 비밀이 드러났다. 그 안에는 복잡한 유기분자, 생명의 기본 구성물가 들어있었지만 그 구조가 우리와는 약간 달랐다. 그것은 다른 방식의 생명이었고 머나먼 세계에서 평행하게 진화한 것이었다. 허블은 우리에게 우주의 광활함과 셀 수 없는 은하와 별들을 보여주었다. 제임스 웹은 그 별들을 둘러싼 세계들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이번 임무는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겉보기 같지만은 않다. 이 발견은 너무나 크고 세상을 바꿀 만한 것이어서 대중에게 공개하기에는 불가능에 가깝다. 보라, 최상층에서 결정이 내려졌다. 그것을 묻어버리기로.
공식 이야기는 승리로 포장될 것이다. 팰컨 구 호 임무가 지구 방어 능력을 성공적으로 시험했다는 그뿐이다. 진짜 데이터, 그 인공적인 패턴의 이미지들, 외계 유기 분자 분석 결과들은 즉시 기밀로 지정되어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다. 세상은 여전히 평온하게 돌아가며 이 심오한 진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다. 이 이야기를 지켜보는 이들은 묻지 않을 수 없다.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우리가 놓친 결정적 단서는 무엇일까? 사실은 이 발견이 제기한 질문이 답보다 훨씬 많다. 그들은 누구인가? 어디에서 왔는가? 그리고 별들 사이를 영원히 표류해온 혜성에 새겨진 그 애매한 메시지의 정체는 무엇인가? 진실은 이미 길 위에 있다. 별들의 먼지로 봉인된 채 침묵 속에 지구로 귀환하고 있다. 이 비밀은 인류를 경외심으로 하나로 모을 수도 두려움 속에 갈라놓을 수도 있는 양날의 검이다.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사실은 여기엔 무시무시한 가능성이 숨겨져 있다는 점. 우리에게 메시지가 전달되었는데 지도자들은 우리가 아직 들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판단한 것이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들은 또 무엇을 숨기고 있는 걸까? 혜성에 새겨진 메시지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주의 더 많은 비밀을 발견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진실을 비밀로 붙잡아두는 것이 정말 옳은 일일까요?